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제페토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손님이 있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 전에 구독은 필수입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바로 제가 아는 오빠입니다. 오빠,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주랑 친한 오빠입니다.
이렇게는 처음으로 뵙네요.
오빠, 근데 나를 보면 어떡해?
카메라가 처음이라 부끄럽네.
오빠도 참 못 말려.
근데 현주야.
응? 왜?
오늘 영상은 우리가 그동안 미리 찍어둔 사진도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자.
오, 좋은 생각인데.
그치, 내가 더 생각해보니 이렇게 아이디어가 떠올라.
어, 역시 오빠는 똑똑해. 나도 오빠랑 같은 생각이야.
현주 너도?
역시 우리는 잘 맞아.
응, 인정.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 기다리고 있어. 빨리 보여드리자, 현주야.
오케이. 그럼 저희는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저희는 여기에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주야, 오빠가 구독자 여러분에게 할 말이 있어.
응, 무슨 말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제가 부탁 좀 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현주의 유튜브를 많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오빠 내 유튜브 채널 홍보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는 현주, 너가 앞으로도 영상을 많이 찍었으면 좋겠어.
나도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지. 오빠도 열심히 봐줘. 알았지? 진짜 안녕.